건축을 하다 보면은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건축사랑 싸웠어요. 시공사랑 감정 상했어요. 왜 그럴까요? 같이 잘해보려고 한 프로젝트인데 중간에 틀어지고 결국 감정이 상하고 결과도 안 좋게 끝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건축사, 시공사랑 싸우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협업하는 방법, 현장에서 실제로 통하는 실무 팁 중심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건축주도 공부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직장을 다니면서 건물을 두 채 지은 왕과장입니다. 제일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아는 만큼 덜 억울하다. 건축주도 공부를 해야 합니다. 건축주가 아무것도 모르면 시공사 입장에서 설명도 너무 어렵고요. 의사결정이 늦어지고 시공사에서 시키는 대로 하게 돼 있습니다. 그게 나중에 불만으로 돌아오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 왜 이 벽 이렇게 두껍게 만들었어요? 아, 단열 기준이 있어서요. 아, 그럼 미리 말해주지. 사실 말을 했는데 내가 몰라서 못 알아듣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기초적인 용어, 공정, 흐름 정도는 건축주가 꼭 알아야 해요. 한두 시간 투자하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설계 단계에서부터 문서로. 건축사와의 첫 소통은 설계 도면에서부터 이루어집니다. 이때부터 명확하게 문서화해야 하는 거를 습관화해야 돼요. 내가 원하는 평면 구조, 창문의 위치와 개수, 화장실 개수와 위치, 데크, 꿈의 다락, 가족 간의 동선, 모든 것들이 소통부터 이루어집니다. 그런 것들을 문서화하세요. 이런 내용은 건축사와의 첫 대면부터 말로만 하지 말고 문서화 기록하세요. 메일이나 카톡도 좋습니다. 정확한 근거를 남겨야 나중에 소통이나 불만을 제기했을 때 서로 확실한 근거로 제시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견적은 내역서 기반으로 받아라. 많은 건축주분들이 실수를 하는 게 총액 견적만 받아보고 계약을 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총 시공비가 10억이라고 가정했을 때 그 10억 안에는 무엇이 들어가는지 확인해 보셨나요? 그 안에 어떤 기준, 어떤 내역이 들어갔는지 하나하나 확인해 보셔야 해요. 귀찮으신가요? 아니, 2,000원짜리 물건을 사도 다이소를 헤매시는데 몇 억짜리 공사를 하는데 내역서를 확인 안 하신다고요? 내역서를 확인 안 하시면 어떤 자재가 들어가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꼭 내역서 기반으로 확인하셔야 합니다. 철근 콘크리트 공사 3억 원, 창호 공사 2억 원, 타일 마감 6천만 원, 이런 식의 내역 중요하지만 예를 들어 창호공사 내역 LG 샤시 모델 넘버, 자, 이런 식으로 내역서에 디테일하게 견적서가 명시되어야 눈탱이 안 맞습니다.
네 번째, 공사 내역에 들어가야 할 사항들. 이런 건 진짜 공사 꿀팁입니다. 집중해 주세요. 공사 내역을 쓸 때 무조건 들어가야 할 내역 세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자재 승인 조항. 시공사 마음대로 자재를 못 바꾸게 하는 조항이에요. 예를 들어 자재 변경 시, 모델 변경 시 반드시 건축주한테 서면 합의 필요. 두 번째, 공사 지연 시 벌금 조항. 이런 것들은 공사 지체 이행 보상금으로 방지할 수 있습니다. 언제까지 공사를 마무리하기로 했는데 공사가 지연되면은 벌금 같은 걸 내야 되는 거예요. 공사가 지연되면은 내 건축 일정이 지연되기 때문에 이자나 비용이 건축주가 많은 손해를 보게 돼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예를 들어 준공 후 30일 이내 준공 안 될 시 총 공사 금액의 0.5% 보상 같은 내용입니다. 세 번째, 잔금 유보 조항. 하자가 있을 시 잔금을 유보하자는 경우에요. 이런 것도 우리들은 하자 보수 이행 증권에 가입돼 있는지 처음 시공 계약을 할 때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어떤 거냐면은 하자가 발생했는데 시공사에서 안 해준다. 이럴 땐 내 돈으로 먼저 하자 보수를 공사하고 보험금을 청구하면은 공사대금을 보험증권을 통해서 먼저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만 넣어도 갑을관계가 아닌 멋진 파트너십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끝으로 마지막으로 한 가지 팁을 살짝 공개해 드릴게요. 계약서에 절대 추후 협의라는 말을 기재하시면 안 됩니다. 추후 협의라는 말은 그냥 내 돈 너 가져 이런 말이에요. 추후 협의 삭제해 주세요. 다섯 번째, 감리와 시공사는 분리하는 게 원칙입니다. 건축사무소에서 설계도 하고 시공도 하고 감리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건축주님 편하니까 함께 모두 묶어서 하시죠 라고 제안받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데 실제로는 설계사는 설계에 집중하고 시공사는 시공만, 감리는 감리의 역할을 각각 독립적으로 하는 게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감리는 시공을 감독하고 견제하는 역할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한 프로젝트, 한 공사를 한 조직에서 전부 다 하면 견제의 기능이 사라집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책임을 서로 미룰 수가 있어요. 가능하다면 시공사, 감리사를 따로 두시고 설계, 감리, 시공 각각의 구조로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 현장 커뮤니케이션은 사진과 카톡 같은 근거가 남는 문서를 해주셔야 됩니다. 직장 다니면서도 신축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도 그랬어요. 매일 현장은 갈 수 없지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현장 소장님께 담배값 드리면서 부탁해 주세요. 이것도 팁이네요. 이런 식으로 현장 소장님께 부탁드리는 건 어떨까요? 소장님, 매일 사진 아침 저녁으로 10장만 찍어주세요. 소장님, 사진 찍을 때 영상 좀 같이 조금만 찍어주세요. 소장님, 변경사항이 있으면 카톡으로 남겨주실래요? 이렇게만 해도 시공사가 중간에 아, 몰랐는데요. 아, 죄송합니다. 말씀드렸나요? 라는 식으로 얘기했잖아요. 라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결국 내가 가지 못해도 현장 소장님께 부탁을 해서 나의 아파트를 만드는 게 팁입니다. 일곱 번째, 기분이 상해도 감정보다는 기록입니다. 실제 건축하면서 피곤한 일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말이 안 통하고 속이 답답하고 속 터지는 경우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럴 땐 말로 때우면 안 돼요. 차라리 그 감정을 기록으로 남기세요. 예를 들어 6월 30일 현장 방문, 화장실 쪽 자재 변경 발견, 현장 소장한테 자재 변경 요청, 이런 식으로 일지를 남기니까 나중에 협상하거나 책임 물을 때 훨씬 유리합니다. 오늘의 영상 핵심은 딱 한 가지입니다. 감정 말고 구조로 관리하자. 건축사와 시공사도 사실 좋은 결과를 내고 싶은 마음은 같아요. 근데 건축주가 기준이 명확하지 않으면 오해가 생길 수 있고 결국 신뢰가 깨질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공부, 문서화된 소통, 계약 구조만 잘 만들어도 왜 싸우지가 아니라 같이 잘했네 라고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내가 이미 싸우고 있는 중인데 하시는 분들 댓글이나 오픈 카톡방에 상황을 남겨주시면 실제 사례 기준으로 조언해 드릴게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건축에서 반드시 점검해야 할 디테일 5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물 짓는 직장인 왕과장입니다.